우리의 시바이누 코인과 베이비도지 코인은 앞으로 머스크의 행보에 따라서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할 겁니다. 과연 일론 머스크의 어떤 그림으로 비상할 수 있을지 자세히 들어가 볼게요. 새해부터 밈코인 투자자들이 다시 한번 열광하는 머스크의 트위터 행보가 정말 대단했습니다. 하루 만에 삼천팔백사십일 퍼센트 폭등하는 밈코인부터 시작해서 십 배, 이십 배 이상 폭등하는 밈코인들이 쏟아졌는데요. 우리나라 공중파 뉴스에서도 머스크의 트위터 요동으로 코인판이 뒤흔들린다는 이슈를 전달할 정도로 머스크의 영향력은 정말로 다시 한번 대단하다는 걸 느낄 수 있는 시점인 것 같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머스크의 덕을 정말 많이 보고 계셨을 텐데요. 아주 잠시였지만 머스크의 트위터 사진과 이름이 캐키우스 막시무스라는 이름으로 변경하고 페페 밈계열의 대표인 개구리 사진을 등록했었습니다. 그 직후 아직은 신규 밈코인인 캐키우스 막시무스 코인은 한순간에 삼천팔백사십일 퍼센트, 마흔 배 가까운 폭등을 보여주며 우리 구독자분들을 설레이게 만들었죠. 벌써부터 해외 매체에서는 머스크가 다시 밈코인을 위대하게 만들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고 머스크가 앞으로 관심 가질 밈코인에 대해서 미친 듯이 열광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머스크가 도지코인, 시바이누, 베이비도지도 아니고 페페코인을 유독 언급해줘서 속상하고 아쉬운 밈코인 투자자들 많으실 텐데요. 저도 처음에는 의아했었습니다. 수많은 밈코인들 중에서 평소에는 관심 없었던 페페코인을 왜 트윗했고 우리의 시바이누나 베이비도지에 대한 이야기는 왜 빠졌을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페페코인에 대한 언급을 자주 해줬기에 페페를 도지코인처럼 펌핑하기 위한 트윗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막을 자세히 파헤쳐보면 머스크의 트위터 X에서 출시한 엑스에이아이가 존재하는데 여기서 챗봇 에이아이가 그록이라는 플랫폼입니다. 궁극적으로는 이 그록에서 밈코인을 발행할 수 있다는 걸 홍보하기 위해서 페페를 머스크가 이용한 거죠. 그래도 페페코인은 이러한 트위터 게시글들 때문에 단기간 플러스 삼십오 퍼센트 급등이 나왔었습니다. 의도는 아니더라도 머스크의 파워는 이미 암호화폐 시장에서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이죠. 그래도 머스크가 페페코인을 밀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그러면서 게시했던 이 밈코인 사진들이 모두 그록에서 발행한 거라고 강조했죠. 결국에 일론 머스크는 밈코인들의 이와 같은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면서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시장의 내러티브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고 이로 인해 수혜받는 밈코인들도 생기겠지만 반대로 가격 하락을 피할 수 없는 토큰들도 분명히 생겨날 겁니다. 맞습니다. 머스크는 이제 테슬라, 스페이스X, 솔라시티 등등의 사업 외에 암호화폐 산업으로도 적극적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본인이 가진 무서운 에이아이라는 무기를 가지고 말이죠. 내가 정말 좋은 밈코인 플랫폼을 만들었는데 너네 한번 그록 에이아이에서 발행해볼래? 정말 대박날 수밖에 없을걸? 이라고 언급하는 순간 앞으로 새로운 밈코인의 탄생은 바로 여기에서만 이루어질 수 있다고 예상합니다. 절대로 과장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이유는요. 지금의 시가총액 일 위 도지코인도 밈코인 절대왕좌에 앉아있을 수 있는 게 머스크의 파워라는 걸 부정할 수 있는 분들 아마 없을 겁니다. 결국에 우리가 주목해야 할 건 머스크 본인이 가지고 있는 사업 분야에서 얼마나 더 많이 확장하여 암호화폐 생태계로 어떻게 진입을 하고 더 나아갈지가 포인트가 될 것이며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이겠지만 적어도 일론 머스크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오 년, 십 년 이상 미래를 내다보는 능력이 탁월하기에 머스크의 등에 올라탈 밈코인들이 어떤 건지 혹은 어느 분야에 속해 있는지 파악하는 게 부자의 길로 가는 지름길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물론 우리의 시바이누와 베이비도지코인 앞으로 전망이 탄탄한 종목들이지만 머스크와 연관이 있게 가느냐 연관이 없이 가느냐 그 출발점에 따라서 시총의 위치가 달라진다고 생각하기에 더 집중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매우 충격적이죠. 베이비도지는 이제 전세계 최고 거래소 바이낸스 비엔비체인에서 가장 큰 밈코인이 되었습니다. 특히 올해 정말로 놀라운 성적을 보여줬는데 베이비도지는 지금 일론 머스크가 대놓고 밀어주기 때문에 등에 딱 올라타서 아직도 한참 위에 있는 시바이누를 벌써 위협하고 있는데요. 물론 우리의 시바이누 코인 정말로 강력한 밈코인 중 하나임은 맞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한 매체에서 일론 머스크에게 시바이누 토큰을 보유하고 있냐고 질문했는데요. 난 없다라고 딱 잘라 대답해서 시바이누 홀더들에게 아쉬움을 샀었습니다. 지금까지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 지갑에는 비트코인을 제외하고는 그 어떤 코인도 보유하지 않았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처음으로 테슬라의 지갑에서 밈코인 transaction 움직임이 포착되었는데요. 과연 어떤 종목이 선택되었고 지금부터 폭등의 길로 나아갈지 들어가 보겠습니다. 베이비도지코인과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에게 오늘 충격적인 소식을 전달드리려고 합니다. 밈코인의 아버지, 대부라고 할 수 있는 일론 머스크가 지금 어떤 밈코인에 관심을 가지고 있을까요? 베이비도지와 시바이누 이 두 가지 밈코인은 과거부터 머스크의 사랑을 받고 있었던 코인이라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겁니다. 머스크가 언급만 한번 해줘도 최소 십 배 이상 상승의 파급력이 만들어진다는 사실 모두가 잘 알고 계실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밈코인 투자로 성공하려면 머스크가 관심을 갖는 초기 밈코인을 선점하는 게 성공이라는 타이틀로 가는 흥행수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머스크가 묻기만 하면 급등, 폭등하는 밈코인들 너무나 매력적이죠. 최근에도 아주 좋은 사례가 있었습니다. 바로 귀엽기로 소문난 다람쥐 밈코인인 피넛코인인데요. 머스크 영향으로 시가총액 사십 위권까지 올라왔었던 말 그대로 미친 코인이 또 한 번 탄생해줬습니다. 이번에도 머스크의 트위터 게시글 하나가 이러한 폭등을 만들어낸 건데요. 정치적인 이유였으나 피넛코인을 위해 투표하라는 메시지와 피넛코인의 모델인 다람쥐와 밈코인 덕분에 미국이 구원받았다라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까지 던졌는데요. 트론의 창시자 저스틴 선까지 머스크의 트윗에 동조를 해줬습니다. 이로 인해서 피넛코인의 팔십 원밖에 안 하던 가격이 약 일주일 만에 마흔 배나 폭등하는 말 그대로 미친 폭등의 결과물을 또 한 번 머스크 효과로 이루어냈습니다. 이렇듯 머스크가 암호화폐 시장, 특히 밈코인 섹터를 좌지우지하는 인물이라는 걸 누구도 부정할 수 없을 겁니다. 지금의 도지코인도 머스크가 만들었다고 해도 절대로 과언이 아니겠죠. 시바이누도 머스크의 한마디에 하루아침에 육십오 퍼센트 폭등하는 결과물을 자주 보셨을 것이며 베이비도지코인도 과거 머스크의 트위터 한방으로 단기간 십 배 이상의 엄청난 폭등을 불러왔었습니다. 아직도 머스크가 밈코인과는 연관이 없다고 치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그렇다면 일명 도지라고 불리우는 미국 정부효율성 부서의 수장으로 머스크가 어떻게 발탁이 되었으며 이름은 왜 하필 도지라고 끼워 맞췄을까요? 지금부터 머스크의 밈코인에 대한 장대한 계획을 저와 함께 파헤쳐보고 인생 졸업할 수 있는 수익 같이 만들어 봅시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일론 머스크의 crypto 행보가 매우 공격적인 상황인데요. 트럼프는 실제로 머스크가 암호화폐 시장을 더욱 건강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대표적인 인물이라고 발언하며 머스크가 단독으로 준비하고 있는 밈코인 출시에 힘을 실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더불어 머스크는 최근 밈코인 시장의 선두주자인 저스틴 선의 썬펌프에서 초기 모델인 손오공 코인에 대한 매우 긍정적인 코멘트를 날려줬는데요. 여기에서도 센스 있는 분들이라면 어느 정도 머스크의 속내를 캐치하셨을 겁니다. 오늘 영상 하나로 코인 시장에 졸업하시는 분들도 분명 나와줄 수 있을 겁니다. 더 자세히 얘기해 볼게요. 암호화폐 시장 밈코인의 대부라고 할 수 있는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처음으로 저스틴 선의 밈코인인 손오공 코인을 언급했습니다. 그냥 언급한 게 아니라 본인의 얼굴까지 합성해서 매우 인상적이라고 했는데요. 사실 좀 놀랬습니다. 이번에 머스크가 밈코인에 정말로 진심이구나. 앞으로 코인 시장에서 직접 프로젝트를 제대로 준비하고 있구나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머스크가 저스틴 선의 손오공 코인을 shout out 하자마자 칠십삼만 프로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십만 원만 매수했어도 칠억 원이 생긴 겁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저 트레이더 K가 며칠 전부터 손오공 코인 매수 근거를 자세히 설명드리며 소액으로라도 잡으시는 걸 강조해왔었는데요. 저도 구독자분들도 큰 돈을 벌게 되어 오늘 기분이 정말로 좋았고 앞으로도 소액으로 대박이라는 키워드를 내 투자금으로 확인할 기회는 많으니까 오늘 영상은 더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트레이더 K입니다. 지난주에 업로드했었던 일론 머스크의 첫 번째 밈코인 삼 일 전부터 오늘까지 약 팔십삼만 퍼센트나 폭등하면서 팔천삼백 배 상승이라는 결과물을 여러분들과 같이 확인하게 되어서 정말로 기쁜 순간입니다. 제 커뮤니티에 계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지금도 제 밈코인 투자연구소 아무런 조건 없이 무료로 소통하고 있는 커뮤니티에서는 머스코인을 조금이라도 더 살 걸 후회한다고 수억 원 이상을 버신 분들이 단돈 십만 원을 더 못 사서 아쉬워하고 계시는데 일론 머스크의 밈코인은 이제 시작입니다. 바로 두 번째 머스크 밈코인을 준비하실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암호화폐 시장의 대통령 일론 머스크의 첫 번째 밈코인 신규 발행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블록체인 사업과는 아직도 거리가 먼 일론 머스크가 왜 이렇게도 밈코인에 열광했었는지 그 이유를 알고 계신가요? 저는 아주 오래전부터 혹시 머스크가 밈코인 발행을 위해서 가상자산의 상승을 일으킬 만한 코멘트를 계속해주는 게 아닐까 라는 의문을 강하게 가졌었습니다. 더불어 트위터를 인수한 배경에도 물론 사업적인 계산도 있었겠지만 현재 모든 암호화폐 프로젝트가 트위터를 활용하여 공지 및 홍보를 한다는 점을 비춰봤을 때 이 역시 머스크의 crypto 사업에 대한 암시를 저는 확인했었습니다. 이제는 어떤 암호화폐 프로젝트건 간에 트위터를 활용하지 않으면 사용자들에게 사소한 정보 하나를 전달하기도 힘들 정도로 crypto 산업의 트위터 의존력은 너무나 높은 상황입니다. 저는 머스크가 이 점을 미리 파악하고 있었고 본인의 암호화폐 사업에 대한 트위터 인수 목적이 가장 컸다고 판단합니다. 너무 비약적이라고 들려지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머스크는 테슬라를 도지코인으로 구매할 수 있는 창구를 만들었으며 트위터 X에서 수반되는 각종 payment 기능에 이미 도지코인을 추가해뒀습니다. 더 나아가서 과거 트위터의 심볼이었던 파랑새를 도지코인 심볼로 한동안 교체해두는 등 코인에 대한 사업을 언제든 시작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피력했죠. 이래도 저희 의견이 아직도 비약적일까요? 수년 동안 밈코인 사랑을 보여준 일론 머스크의 적극적인 행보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머스크가 드디어 밈코인 발행에 앞장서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공개되지 않은 인터뷰 저와 같이 시청해보겠습니다.
Final question, and this is, this is really the toupee elephant in the room. Are you planning to let back on?
Well, I think there's, there's a general question of should Twitter have permanent bans? Um, and, you know, I've, I've talked with Jack Dorsey about this, and uh, he and I are of the same mind, which is that uh, permanent bans should be uh, extremely rare.
비공개된 인터뷰를 보신 것처럼 머스크는 사회자의 질문에 대해서 crypto 프로젝트에 대한 나의 마음은 여전히 same 같은 마음이다. 그러면서 영구적인 팬들을 위해서 극도로 희귀한 프로젝트를 내놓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확실히 말을 많이 아꼈지만 이미 머스크의 밈코인 발행에 대한 로드맵을 파악한 주체들은 많습니다. 여러분들은 아마 이번 영상을 통해서 새롭게 접하셨을 것이기에 때문에 머스크의 첫 번째 밈코인을 제일 싼 가격에 초기 투자를 저와 함께 진행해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더욱 이번 영상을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미 해외에서는 머스크의 신규 밈코인의 발행에 대한 이슈가 조금씩 다뤄지고 있는 상황이며 머스크는 계속해서 새로운 밈코인에 대한 암시를 코멘트해주고 있는 상황인데 밈코인이라는 섹터는 이미 crypto 시장에서 더 이상 재미, 장난으로만 통용되는 코인이 아니라는 걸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코인으로 증명했고 이미 도지코인 이티에프가 논의되고 있는 시점에서 머스크의 밈코인 발행 소식은 블랙록, Fidelity, VanEck, Bitwise, ARK Invest 등의 미국 암호화폐 이티에프를 주도하는 자산운용사들 입장에서도 침 흘릴 수밖에 없는 상품일 겁니다. 이미 그들은 일론 머스크의 기업들로 통해서 수많은 운용상품으로 많은 부를 축적했기 때문에 돈이 될 거라는 걸 알고 있죠. 머스크의 밈코인 tokenomics 구조는 크게 다르지 않을 겁니다. 육십 퍼센트 정도의 물량만 presale 사전 판매를 통해서 초기 구매가 가능할 텐데 과연 여러분들께서 전세계 수많은 투자자와 미국의 자산운용사들까지 침을 흘리는 사이에 구매할 기회가 있을지에 대한 의문점이 있습니다. 저 트레이더 K는 밈코인 투자에 인생을 바친 남자입니다. 밈코인 투자연구소라는 커뮤니티를 운영한 지도 벌써 삼 년째이고 여기에서는 구독자분들에게 그 어떤 요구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저 밈코인 투자에 열정 있는 저와 구독자, 시청자분들이 모여서 밈코인에 대한 연구, 공부, 소통 등등을 통해 서로 좋은 관점, 정보를 공유하는 커뮤니티입니다. 특히 일론 머스크가 직접 주도하는 신규 밈코인에 대해서 전문으로 실시간 속보나 머스크 밈코인에 첫 번째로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가 밤을 새워 타이밍을 제공드릴 겁니다. 저의 커뮤니티 들어오시면 정말 도움 많이 되시리라 자신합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공일공 이일사이 삼공이육 번호로 문자 머스크라고 보내주시면 커뮤니티 입장, 조건 없이 도와드릴 겁니다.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커뮤니티에 들어오셨는데 별로 도움될 게 없다고 생각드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그냥 나가주셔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다만 한번 들어오신 분들은 계셔도 나가신 분들은 없으셨다는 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어필합니다. 열정 있고 저와 같이 인생을 바꿔보고 싶으신 투자자분들이라면 잠시 영상 정지해주시고 십 초만 투자해보세요. 이미 머스크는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코인의 성공 사례에 한몫을 했던 이력이 존재하죠. 이를 부정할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특히 시바이누 코인의 경우는 구억 배 상승이라는 암호화폐 시장에서 전례 없는 기록을 세웠었습니다. 물론 이 모든 상승이 머스크가 이뤄낸 업적은 아니지만 분명히 적지 않은 영향을 끼친 건 부정할 수 없습니다. 머스크가 시바이누의 창시자가 아닌데도 이런 파급력을 보여줬다면 머스크가 주도하는 밈코인의 상승 파급력은 얼마나 대단할까요? 저는 가늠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머스크는 트위터라는 전세계 최고의 소셜 플랫폼으로 밈코인을 홍보하며 payment 기능을 추가하고 테슬라의 결제수단에 머스크의 밈코인을 추가하며 스페이스X를 통해 이제는 도지코인을 달에 보내는 게 아닌 머스크 본인의 코인을 달에 보낸다는 이슈를 동원할 겁니다. 시바이누 코인과 밈코인 투자를 시작하면서 큰 실패의 경험도 있었지만 지금은 경제적인 성공을 이룬 트레이더입니다. 저의 시바이누 코인 투자로 성공했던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동일한 성공을 이룰 수 있기에 집중해보시기 바랍니다. 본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시바이누 코인에서 나온 수익으로만 신규 밈코인을 재투자하는 전문 트레이더입니다. 지금까지 약 오십억이라는 자본을 오로지 밈코인 투자만으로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밈코인 투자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이십이 년도 이후로는 저의 개인적인 자금을 추가해서 진행해 본 적이 없을 만큼의 노하우를 가지고 있죠. 지금까지 성장할 수 있었던 배경은 저는 시바이누 코인을 이십 년도에 presale로 매수할 수 있었던 기회를 놓쳤던 트레이더입니다. 실패부터 경험했던 트레이더죠. 그때 당시에 트레이더 팀으로 활동했던 멤버들 모두가 시바이누 presale 단계부터 초기 투자를 진행할 때 저는 이미 나와있던 도지코인에 집착을 하고 있었습니다. 현재 대장을 달리고 있는 도지 밈코인의 상승률을 시바이누가 절대로 따라잡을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었습니다. 제 예상은 처참하게 무너졌고 시바이누는 일 년 만에 구억 배 이상 폭등하며 저를 제외한 트레이더 팀 전원이 일 년 만에 수백억을 벌어들이며 코인 투자자들의 꿈, 졸업을 달성하고 제 곁을 모두 떠나게 되었습니다. 구억 배 상승이라는 밈코인 섹터의 돌풍 이후로 저는 뒤늦게 시바이누 코인을 저점에 매집하기 시작하면서 밈코인을 presale 단계부터 진행하는 초기 투자를 다시는 놓치지 않기 위해 제 인생을 걸게 되었습니다. 밈코인을 발행하는 재단 조사부터 시작해서 꼭 성공하기 위한 밈코인 tokenomics 구조 파악을 하고 시바이누와 유사한 블록체인의 프로젝트 성격을 띠고 있는 코인들인지, 그리고 밈코인의 성공 공식 초기 커뮤니티 구성이 잘 되어 있는지 수만 가지, 수십만 가지 밈토큰을 전부 밤새워 연구하고 조사하며 유망한 초기 프로젝트는 꼭 소액으로라도 presale 단계부터 투자를 했었습니다. 물론 scam이나 rug pull로 인해 투자금을 전부 날린 적도 있었지만 소액이라서 큰 타격은 없었고 지금의 시바이누 다음으로 잘나가는 페페, 도그위햇, 봉크, 플로키 코인의 고래급 홀더가 되었습니다. 페페는 사백만 원 투자로 팔억 원 보유, 봉크 오백만 원 투자로 삼억 원 보유, 도구위에 팔십만 원 투자로 십사억 원 보유, 플로키 백오십만 원 투자로 오억 원 보유, 현재 보유하고 있는 시바이누까지 포함해서 메이저 밈코인들만 약 삼십이억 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화제였던 브렛코인, 북오브 밈코인, 트럼프 마가코인까지도 몇백만 원으로 수억 원의 성과를 확보하는 성공적인 초기 투자를 진행시켰었습니다. 저는 밈코인 초기 투자를 굉장히 전문적으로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성공적인 밈코인들의 특징은 재단에서 보유하고 있는 물량 중 일부를 유튜버나 인플루언서 등에게 코인 초기 물량 일부를 할당하며 홍보를 대행시킵니다. 밈코인 성공 공식의 첫 번째, 커뮤니티를 장악하는 거죠. 밈코인은 절대로 커뮤니티 기반 없이 성장할 수 없습니다. 초반에 커뮤니티 성장 속도를 조사하고 큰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얼마나 많은 인플루언서들이 참여했는지, 그리고 그를 주도하는 밈코인 재단의 주체가 과거 어떤 밈코인들을 성공시켰는지의 사례까지도 파악합니다. 이제는 상위 시가총액을 자랑하는 성공적인 밈코인들이 과연 재단이 모두 다를까요? 결국에 프로젝트 하나를 잘 만든 재단은 계속해서 동일한 토큰들을 파생시킵니다. 이하 내용은 저희 소중한 매매 전략이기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도그위의 코인은 프리세일 이후에 이백오십만 배 폭등을 오 개월 만에 불러왔던 성공적인 밈코인입니다. 동일한 재단에서 머스크와 함께 제이의 도그위엔 밈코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미 사전조사도 완료했고 초기 판매 단계에서 일 티어 브이씨 참여만 체크하면 바로 최소 스무 배, 서른 배 이상의 목표로 밈코인 초기 투자를 진행해볼 예정입니다. 저 트레이더 K는 밈코인 투자연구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유료가입 같은 조건 없습니다. 제가 밈코인 투자에 인생을 건 사람이지만 결국 한 명의 사람에 불과합니다. 저도 커뮤니티 구성원분들에게 제가 몰랐던 정보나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열정 가득한 구성원분들과 같이 연구하고 조사해서 성공적인 밈코인 투자 자주 만들어내고 있으니까 십만 원, 백만 원 단위의 소액으로도 수억 원 이상을 만들 수 있는 밈코인 초기 투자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공일공 이일사이 삼공이 번호로 머스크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했던 투자와는 전혀 다른 새로운 방식을 경험하실 거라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저는 암호화폐 투자에 인생을 건 남자입니다. 특히 밈코인 투자로 최소 오백억 이상을 벌어서 졸업하기 위해 오늘도 쉼없이 달리고 있는 열정 있는 트레이더입니다. 저와 함께 밈코인 투자를 같이 하신 분들이라면 최소한 졸업하는 시기를 같이 맞이할 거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저 트레이더 K를 잘 팔로우 해주시기 바랍니다.